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 보실 분은 김정훈 씨 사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이런저런 말이 좀 많죠. 자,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이십일 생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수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수라는 것은 합리적이다, 포용적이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무엇인가를 판단하고 나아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주가 지금 관이 어, 엄청 많습니다. 네, 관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관만 네 개인 사주. 그러면 그냥 쉽게 딱 보기에는 관살혼잡 사주로 보여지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를 끝까지 하지 못하고 이것저것 어, 많은 것을 하는 사주. 그러면서 화개가 세 개 있기 때문에, 이 화개라는 것이 세 개 있기 때문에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집중하지 못하는 사주, 이렇게 보여지는 사주입니다. 더군다나 진술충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진술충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어릴 적에 학문의 중도좌절 또는 새로운 것을 하면서 자기가 하던 것을 깼다, 이때까지 자기가 해오던 것을 깨고 새로운 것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러면 얼핏 맞는 것 같은데, 얼핏 맞는 것 같은데, 자, 이 사주에서 지금 재미있는 게 뭐냐면, 자, 어, 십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의 오는 수운이에요. 그러면 관살혼잡이라고 하면 수운이 들어오는 게 좋아요. 왜? 내 힘이 들어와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요. 그런데 이 사람의 데뷔 연도가 이천 년도 데뷔예요. 이천 년도 구월인가 언제 데뷔예요. 그러면 이 이천 년도가 경진입니다. 경진. 토운이 들어왔어요. 토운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관살혼잡사주에 토운이 들어오는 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새로운 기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하던 것을 깬다 라고 해서 안 좋은 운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데뷔를 이때 했어요. 이천 년에, 이천 년 경진년에 데뷔를 했습니다. 자, 그럼 얘도 좀 희한한 데다가, 자, 이십사 세부터, 이십사 세부터의 운을 보면 갑술이에요. 그럼 술토가 들어와서 이게 지금 진술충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진술충, 화개충. 그래서 하던 것을 깬다. 그러면 이게 관살혼잡사주이면 화개충이 들어오면 자기가 하던 것이 다 깨지고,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이천오 년도에, 이천오 년도에 해체를 한 건 맞아요.
화개충 갑술년, 아니 그 갑술대운에 어, 해체를 한 건 맞아요. 그런데 이천육 년도에, 이천육 년도에 병술년이거든요. 그럼 화개충이 또 들어와요. 그러면 이때가 되게 안 좋았어야 돼요. 이게 그냥 관살혼잡사주라고 하면 대운에서도 화개충, 해운에서도 화개충이면 상당히 안 좋았어야 돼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이천육 년도가 이분이 궁이라는 그 드라마를 찍었대요. 저는 잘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 궁이라는 영화를 찍-, 드라마를 찍어서 이게 한류스타가 되는 밑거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일본에서 큰 인기를 누렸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 사주가 지금 이천 년도 데뷔, 그 다음에 어, 이십사 세부터의 십 년 운, 그 다음에 이천육 년도에 병술 다 봤을 때 이 사주가 토의 운에 큰 변화가 계속 있었어요. 토의 운에 큰 변화가 계속 있었어요. 그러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변화가 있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계속 좋아졌단 말이에요. 데뷔도 했고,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 서울대를 갔다가 자기의 적성하고도 안 맞고 자기가 하고 싶지 않아서 새로운 변화를 한 게 데뷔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변화를 했지만 큰 성공을 이룬 거고, 이천육 년도에, 이천오 년도에 해체가 되고 없어진 건 맞지만 이천육 년도에 새로운 것, 연기를 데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천사 년도인가도 그 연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큰 인기를 얻은 건 이천육 년도예요. 그러면 이 사주의 토운이 안 좋다고 볼 수 있느냐? 이게 의문인 거예요. 왜? 항상 토운에 이 사람이 큰 변화를 갖고 그 변화로 성공하는 운이었기 때문에 참 이게 토운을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토운이 좋다라고 가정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사주가 종관격 사주가 됐을 때는 토운이 좋은 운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토가 들어와 버리면 요렇게가 다 토이고 요렇게가 다 토이고 그 다음에 내 힘이 없기 때문에 내 힘이 없기 때문에 이게 종관격 사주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종관격 사주가 된다고 하면, 종관격 사주가 하면 토운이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금운도 나쁘지 않아요. 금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종관격일 때는. 왜냐하면 토 바로 앞이 금이기 때문에 금운도 나쁘진 않아요. 더군다나 연예인이니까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종관격으로 보면 지금의 운이 나쁘질 않아요. 자, 더군다나 종관격으로 보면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세의 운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면 그렇게 보면 지금 십구 년 후는 나빠요. 왜? 기해년이니까. 종관인데 종관을 제어하려고 하는 거는 목인데, 목이 제일 나쁜데 목 말고 수도 좋은 건 아니에요. 종관격일 때는. 그러면 지금이 나쁘다고 하는 것에 맞추려면 종관격 사주가 맞아야 돼요. 종관격 사주가. 그러면 올해 내년이 나쁜 게 맞아요. 왜? 내 고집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인가 하려다가 문제를 일으키는 게 맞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종관격 사주가 맞는 것 같아요. 운세로만 보자면. 자, 그런데 그럼 종관격 사주가 뭐냐? 종관격 사주가 내가 정해져 있는 대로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영예가 있고 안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개념이에요. 물론 이 관이라는 게 사회적 정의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지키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다지, 이게 뭐 사회정의 이런 거는 아닙니다. 이 종관이라고 했을 때 관은 내가 옳다고 하는 건, 내가 맞다고 하는 건, 그걸 쫓는 성향이 있다요. 이게 종관이에요. 자, 그런데 아무리 음, 내가 옳다고 하는 믿음이 뭐 지금 행태로 봤을 때 좀 이해가 안 가긴 하지만 뭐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치더라도 남자 종관격이면 자녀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음, 자녀가 낳으면 자녀로 인해서 잘 풀리는 사주이기 때문에 전 여친과 이별을 하고 애를 낳아서 친자 확인을 하면 어, 양육비를 대주겠다. 참 이 부분에 있어서 이걸 종관이라고 볼 수 있느냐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종관이라는 게 사회 정의인 건 맞는, 사회 정의가 아닌 건 맞아서 뭐 이 사람이 살아오던 방식, 이 사람이 행해가는 옳다고 생각하는 것, 여기에 안 맞으면 어, 뭐 언제든지 음, 해버릴 수는 있는 사주이긴 한데, 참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그릇된 것을 하는 사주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지금의 어떤 모양새로 봤을 때 이게 종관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운대로만 보자면 종관이라고 봐야 돼요. 운대로만 보자면 종관으로 보는 게 맞아요. 음, 근데 이 사람의 성향으로 보면 그게 좀 애매한 거죠. 물론 이 사주가 재운이 이 위에만 있어요. 이 위에만 있어요. 정신적으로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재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여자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이 사주가 종관이 되려면 여기도 정화가 떠요. 여기도 정화가 떠요. 그러면 정신적으로 여자가 두 명 있는데 내가 합의되지 못해서, 왜냐면 정임합목이 돼야 되는데 합의되지 못해서 명확하게 그 내 여자를 갖지 못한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는 뭐 백 번 양보하면 여자에 대해서 좀 미련이 없고 어, 확신을 못 갖는 사주이기는 한데, 참 자녀에 대해서는 되게 애틋한, 애틋한 사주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종관이라고 하면 음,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끝까지 지키고자 하는 성향이 있어요. 종관이라고 하면 자기 사람이라고 하면 끝까지 지키고자 하는 사람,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가고, 근데 종관이 이별하는 이유는 어, 하나가 있어요. 진짜 종관이라고 하면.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하는 틀을 벗어나는 걸 못 봐요. 종관이라고 하면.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종관격 사주를 봤는데 그 여자분 종관격 사주인데 남자가 바람을 폈어요. 절대 용서가 안 된대요. 그러니까 뭐 이 여자친구가 바람을 폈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런 개념이 아니라 종관이 자기 사람을 쳐버리는 경우는 제가 이때까지 본 거에는 자기의 기준에 안 맞는 짓을 했을 때가 이별을 얘기하는 거고, 그렇게 이별을 얘기하면 절대 뒤돌아보지 않아요. 그게 종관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주가 진짜 종관이 맞다고 하면 어, 명확한 이별의 사유가 있을 때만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명확한 이별의 사유가 있을 때만. 그러니까 그것이 뭐 여자가 바람을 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기준에 벗어났다거나 어, 나와 맞지 않다거나, 나와 맞지 않은 것도 뭐 충분히 이별 사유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명확한 것이 없다고 하면 지키려는 성향이 되게 강한 게 종관격 사주예요. 그런데 이게 또 왜 헷갈리냐면 그냥 단순히 이별을 했고 그렇게만 보면 종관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만 보면. 그런데 이 사주가 가상연애를 했단 말이에요. 가상연애를. 그러면 이게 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만약에 연기를 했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이 가상연애를 했고, 물론 이 가상연애 자체를 어, 이 사람이 연기로 받아들였다면 뭐 그럴 수 있어요. 연기로 받아들였다면. 그러나 실제로 받아들였다면 종관 같은 경우는 자기 여자가 있는데 다른 여자한테 눈을 돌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가 종관인지 아닌지, 그리고 종관이 각격이 되더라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가 어 되게 그 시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사주이고, 시를 안다고 해도 좀 이해하기 어려운 사주일 수는 있어요. 음, 일 수는 있는데 일단 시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정말 해석하기 힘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지금 행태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는 정말 해석하기 힘든 어, 사주입니다. 그래서 운 쪽으로 봤을 때는 종관이 맞는 것 같고, 지금 이 사람의 행태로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고, 음, 그런 부분이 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좀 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어, 사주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